안녕하십니까?
네, 그동안 뭐 궁금했던 또 관심을 모았던 대통령과 윤석열 당선인의 만남은 내일 만찬으로 확정이 돼서 발표를 하네요.
그렇습니다. 더 빠르게 이제 진행됐었으면 좋았을 터인데 아무래도 저희 당선인의 핵심 공약 중에 하나인 집무실 이전 관련해서 청와대가 좀 불편한 기색을 보이면서 그런 냉각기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좀 늦게 만나는 만큼 무엇보다 원활한 정권의 인수인계를 위한 여러 가지 조치들을 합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근혜 전 대통령 지방선거에서 역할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아무래도 박근혜 대통령께서 대선 때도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상당히 자제하셨기 때문에 이번에 지방선거는 특히 개별 후보들에 대한 건 아니겠습니까? 뭐 국가에 대한 큰 문제라고 보기보다는 지방의 문제인데 하나하나 어떤 개별 후보를 지지한다든지 하는 모습은 보이시지 않을 것이고요.
네.
다만 이제 박 대통령께서 장기간의 수용 생활 이후에 지금 이제 결국에는 사저로 복귀하신 것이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난 이후에 어쨌든 입장을 한번 제대로 밝히실 기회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안철수 대표와 만났잖아요. 6월 1일 지방선거 후보 공천 이전에 합당 작업이 마무리될 수 있는 건가요?
저희는 뭐 큰 이제 뭐 장애는 없다 봅니다. 결국 이 저희가 합의한 대원칙들에 따라 가지고 이 협상을 진행하면은 4월 초쯤에는 무리 없이 합당 과정이 만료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4월 초요.
예, 예.
실제 만나서 어떤 큰 이견이나 이런 것들은 없었나 봅니다.
저는 안철수 대표를 저도 여러 번 독대했지만은 예, 굉장히 유해지시고 그리고 여유가 있어 보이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상당히 충돌하는 모습을 많이 봐서요. 네. 네.
아무래도 인수위 하시면서 인수위원장 하시는 일들이 상당히 본인의 적성에 맞고 무엇보다도 본인이 그런 기여를 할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좋은 어떤 느낌 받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안철수 대표께서 과거에는 뭐 당명을 변경할 것을 요구한다든지 다소 조급함 속에서 무리한 요구들이 있었다 이렇게 판단하는데 이번에 안철수 대표께서는 상당히 또 전향적인 모습으로 협상에 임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인수위원장 맡고 계신데 총리 관련해서 여러 얘기들이 있잖아요.
저는 안철수 대표께서는 뭐 총리를 하실 수 있는 충분한 자질을 갖추신 분이고 그리고 당연히 언론에서도 총리 후보군을 놓고 계속 이렇게 하마평에 오를 거로 보입니다.
네. 네.
뭐 그 외에도 물론 다른 훌륭한 총리 후보군이 있고 이것은 국정 철학을 제대로 실현하기 위한 당선인의 고민 속에서 선택되겠지만은 저는 안철수 대표를 배제할 이유는 전혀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윤 후보 측 핵심, 이른바 윤핵관이라고 하는 어떤 분께서는 인수위원장을 했는데 총리까지 가는 거는 그 욕심 아니냐 이런 비판적인 입장을 냈습니다.
뭐 윤핵관이라고 지칭되는 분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셨지만은 그중에 맞는 것도 있고 또 그리고 정확하게 당선인의 의중을 모르고 하신 말씀도 있고 사견인 경우도 있으니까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당선인과 몇 번이나 뭐 이렇게 교류를 했지만은 안철수 위원장에 대해 가지고 상당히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계시기 때문에 전혀 그런 배제는 제 생각에 사실관계에 맞지 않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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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표님은요, 전국 장애인 차별연대죠. 이동권 문제를 놓고 시위하는 데 대해서 시민을 볼모로 시위를 중단하라 이런 입장을 냈는데,
갑자기 대선 이후에 전장연이라는 단체가 과거에 했던 투쟁 방식을 다시 이제 시작해서 이 MBN이 있는 충무로역 같은 뭐 굉장히 하루에도 몇만 명 이상이 환승하는 그런 역에서 혼잡을 야기하고 있거든요.
네,
이게 아마 영상을 보신 분과 영상을 안 보신 분들 입장이 좀 다를 텐데요. 이 투쟁이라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요. 지하철역에서 그냥 시위하고 이런 게 아니라요. 지하철 문이 열리면은 휠체어를 지하철 문에 얹습니다.
네,
그래서 지하철 문이 닫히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하철이 출발하지 못하도록 하면서 20분, 30분씩 이렇게 지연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시위 투쟁이 되는데요.
네,
처음에는 이동권 시위라고 얘기했지만은 사실 그 이동권이라는 거, 엘리베이터 설치 이런 것들은요. 이미 서울시에서 그리고 상당 부분 반영된 겁니다.
네,
94% 가까이 이제 설치가 됐는데요. 지금 설치가 안 된 역들은 역을 1970년대에 만들어가지고 역 구조상 설치하기 어려운 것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래서 이제 그것과 관계없는 장애인 탈시설 지원, 뭐 교육 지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서울 시민 절대 다수, 불특정 다수의 불편을 야기해서 그것을 관철시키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정치인들이 이것에 대해 가지고 장애인 문제에 대해서 보통 개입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거든요.
네, 네, 네,
장애인을 절대 약자로 보는 국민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 4호선 타고 출퇴근하는, 4호선이면 노원, 도봉, 강북 뭐 이렇게 출퇴근하는 분들인데 이 4호선 타고 출퇴근하는 서울 시민들이 그러면은 뭐 강자입니까? 아니면 장애인들과 대립관계에 있는 분들입니까?
네,
그런데 이분들의 불편을 통해 가지고 본인의 뜻을 관철하겠다 그러면은 그것은 결코 정의롭지 않고, 저는 제가 장애인에 대한 문제라는 부담을 안고서라도 이것은 개입해가지고 서울 시민들의 불편 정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 것이 이동권에 대한 시위도 지금 딱히 아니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런 상황 속에서 서울 지하철 이용하는 시민들을 볼모로 삼는 거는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